한강라면 다들 한 번쯤 먹어보셨죠? 그런데 알고 보니 펄펄 끓는 물에 종이 용기의 방수 코팅이 녹아내리면서 미세 플라스틱이 함께 용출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 들어보셨나요? 대부분의 한강라면 용기에는 물에 젖지 않도록 방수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코팅에는 폴리에틸렌과 같은 플라스틱 성분이 포함될 수 있는데, 끓는 물을 부을 경우 이러한 코팅 성분이 미세하게 녹아나오면서 미세 플라스틱이 용출될 수 있습니다. 미세 플라스틱은 크기가 작아서 체내로 쉽게 흡수될 수 있습니다. 연구에 따르면 미세 플라스틱이 인체에 축적되면 염증 반응이나 호르몬 장애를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. 특히 플라스틱에 포함된 다양한 화학물질들이 체내에 들어가 건강을 위협할 가능성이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. 그렇다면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걸까요? 한강라면 용기의 방수 코팅은 주로 폴리에틸렌이나 폴리프로필렌 같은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집니다. 일반적으로 뜨거운 물에도 견딜 수 있게 설계되었지만 계속 열을 가하면 안전 기준을 초과해 일부 성분이 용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가끔 먹는 건 괜찮겠지만 많이는 안 먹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간편하게 먹는 라면이지만 이런 작은 것들을 알고 먹는 것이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것 기억해 주세요.